저는 이 본문 에베소서는 이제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게 또 이제 구원받는 백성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 기준을 알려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본문을 이제 세 단락으로 나누어 보았습니다. 그래서 1절에서 14절은 구원받은 자가 행해야 될 것, 그 다음에 15절에서 18절은 삶의 구원을 받기 위한 방법 세 가지, 그 다음에 19절에서 21절은 이렇게 구원받은 사람들의 삶의 결과, 이렇게 세 단락으로 나눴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오늘 본문 원래 15절에서 21절인데 15절에서 8절 이 본문 내용을 이제 중심으로 이제 제목을 삶의 구원을 받기 위한 꼭 필요한 행동 지침 세 가지라는 제목을 정해봤습니다. 그래서 1절에서 14절 먼저 구원받은 자가 행해야 될 것, 이 내용에서는 첫 번째 1절에서 말씀처럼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래서 지금 이제 구원받은 백성인 하나님께 사랑을 받는 이제 자녀라면 이제 구원받은 이제 자녀인데, 이 구원받은 자녀가 해야 될 것이 바로 이제 첫 번째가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어야 된다. 그리고 이제 구원받은 자가 행해야 될 것, 이제 두 번째는 2절 말씀을 근거로 너희는 사랑 가운데 행하라. 그러니까 두 번째고요. 그다음에 이제 3, 4절을 통해서는 세 번째 이제 감사하는 말을 하라. 그다음에 5절에서 7절 이렇게 말씀 봤을 때 그들과 함께하는 자가 되지 말라. 그래서 이제 그들은 즉 이제 우상 숭배하는 자들, 또 이제 불순종하는 아들들과 이제 함께하지 말아라, 이제 멀리하라라는 이제 그런 말씀이고, 또 이제 다섯 번째는 이제 8절처럼 너희들은 이제 빛의 자녀처럼 행하라. 그리고 여섯 번째는 11절의 말씀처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래서 이 책망은 누구를 잘못했다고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13절의 말씀처럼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라는 이제 말씀처럼, 다시 말해서 이제 이 도리어 책망하라 이것을 저는 복음을 전하라라고 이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1절에서 14절 구원받은 자가 행해야 될 것을 총 6가지로 나눠봤고, 또 이제 15절에서 18절 삶의 구원을 받기 위해 삶의 구원을 받기 위한 필요한 이제 행동 지침 이제 3가지라고 이제 정해봤는데, 바로 그런즉이라는 이 말씀을 통해서 너희들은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 한다라고 이제 구체적으로 이 방법들을 이제 설명한 거라고 이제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는 오직 지혜로운 자 같이 하라. 두 번째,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라. 세 번째, 오직 성령 충만함을 받아라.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세 가지 행동 지침 세 가지를 이렇게 구분해 봤고, 그 다음에 19절에서 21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구원받은 사람들의 그런 삶의 결과는 이렇게 이 삶의 구원을 받기 위해서 이렇게 행동을 지혜 있는 자 같이 하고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고 또 이제 성령의 이 충만함을 받으면 우리가 그 결과 마음으로는 주께 노래하고 이제 찬송을 하게 되고, 또 이제 두 번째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하나님께 이제 저희들이 감사가 되어지고, 또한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이제 복종하라 21절 말씀처럼 저희들이 주를 경외함으로 이제 복종하게 되어져서 서로가 말씀 앞에 순종함으로 이제 하나가 되어지는 그런 결과를, 삶의 결과를 나타나게 됩니다. 저는 15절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15절 18절의 삶의 구원을 이루는 그런 행동 지침 세 가지에 대해서 깨달은 것에 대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앞장 1절에서 14절째 말씀처럼 우리는 이렇게 구원받은 사람이 이렇게 행해야 되는데 저희들이 이렇게 행할 수가 없잖아요. 저희들이 이제 창세기 3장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창세기 3장의 우리의 영적 문제 때문에 이렇게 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의 저희들에게 이 복음 그리스도와 또 저희들에게 성령을 주셨기 때문에 그것을 통해서 저희들이 삶에 이렇게 할 수 있는 어떤 힘이 생기는 거든요. 그래서 저는 첫 번째는 바로 그런즉 너희가 15절 보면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그래서 너희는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야 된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계속 오직 오직 오직이라는 게 지금 나오는데, 이 오직이라는 것을 이제 뜻을 찾아보니까 다른 건 있을 수 없다라고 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다른 거는 이 창세기 3장 문제를 이제 해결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오직 이 뜻처럼 이것만이 예수 그리스도만이 답이고 이제 방법이다라는 즉 삶의 구원이 오직이 되어져야 된다는 것이 이제 먼저는 전제가 되어져야 그 행동 지침의 세 가지 중에서 이 오직이 바로 우리의 행동 지침의 그 이제 전제가 되어져야 되는데, 그래서 첫 번째, 지혜 있는 자같이 지혜 있는 자여야 한다. 그래서 그럼 지혜란 뭘까라고 이제 성경에서 보면 지혜는 잠언 9장 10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이제 근본이다라고 이제 있고요. 또 이제 시편 111편 10절에 봐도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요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니라고 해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또다시 또 이제 언급이 되어지고, 또 욥기 28장 28절에 보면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라고 함으로 말미암아 이처럼 이 지혜의 근본 바탕, 이 시작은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다. 그래서 경외라는 것은 이제 공경하며 두려워한다는 이제 뜻으로 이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마태복음 10장 29절에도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는 그런 말씀처럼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은 하나님이 허락하셨다고 이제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지혜의 근본이고 이제 시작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지혜 있는 자, 이 지혜의 시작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다시 말해서 범사의 주를 인정하는 것, 또 다시 말해서 나를 내려놓는 것이라고 이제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어떤 사건이나 사고 문제가 일어났을 때 우리가 바로 즉각적으로 내 감정대로 내 느낌대로 화내고 짜증내거나 또 이제 나의 지식이나 경험 등을 바탕으로 바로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은 자세히 주의하지 않는다는 것, 즉 지혜 없는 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이제 불신앙이고 또 바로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것이기 때문에 죄에 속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15절 말씀처럼 어떻게 행할지 자세히 주의하는 자, 즉 하나님 앞에 신중한 자세로 죄에 거하지 않는 자가 바로 지혜 있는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바로 뒤에 보면 그 16절에 보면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이 말에서는 세월은 카이로스라고 해서 하나님의 시간이고 또 아끼라는 건져낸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악한 시대에 하나님의 주신 시간을 우리가 그냥 흘려보내지 말고 하나님의 시간을 건져내야 된다. 즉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구원의 기회로 우리가 삼고 또 이것을 통해서 믿음을 만들어 내라는 그런 바울의 안타까운 그런 마음, 심정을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제 17절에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라. 그래서 이제 바울은 어리석은 자가 이제 너희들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라라고 행동 지침 두 번째를 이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의 뜻은 그러면 무엇인가? 그것도 이제 성경에 나와 있는데요. 예레미야 29장 11절을 보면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다. 이 말씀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생각, 하나님의 뜻은 평안이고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다 라고 되어 있고, 또 이사야 55장 이제 8절 9절을 보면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이는 하나님이 땅보다 높음 같이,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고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이렇듯 하나님은 우리에 대한 생각과 길이 우리와 다를 뿐 아니라 우리의 기준보다 엄청 높게 잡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또 이제 시편 40편 5절에도 보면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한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자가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이 말씀처럼 여기서 하나님은 우리에 대한 생각이 너무 많고 이제 셀 수 없을 정도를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 범위, 그 한계 이상이고 또 완전하고 완벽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좀 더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뜻이라고 이제 라는 것을 찾아보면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데살로니가전서 5장 6절에서 18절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래서 또한 이제 데살로니가 4장 3절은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그래서 이렇듯 그 주의 뜻은 어떤 상황 속에서라도 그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겸손함으로 그 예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거룩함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라는 이 뜻은 바로 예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거룩함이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이제 구원, 이제 저와 저 같은 경우 이제 이게 지금 제가 구원받은 우리들이 처음 이제 구원을 받았지만 이제 삶에서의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제 구원, 삶에서의 구원을 이제 받아야 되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결혼 후에 이제 불신자로 이제 첫 신앙생활을 하며 계속적으로 훈련을 받았던 게 바로 이렇게 오직 범사에 주를 인정하는 것과 주의 뜻을 찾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항상 이제 왜 하나님 어떤 문제가 오고 어떤 상황이 오면 하나님께서 왜 허락하셨을까? 네, 두 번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근데 이제 저는 진짜 오직이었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너무 이제 별로 아는 것이 없고 또 이제 생각하는 것도 능력도 짧고 그러니까 그냥 문제는 축복이다라는 이제 강단에서 말씀 주신 거 가지고 이제 성령님께 간구하니까 성령께서 이제 가르쳐주고 거기에 이제 순종하게 하셨는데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통해서 많은 하나님의 역사를 이제 알게 하셨는데, 그 예를 들면 이제 저희가 이제 신학대를 갔었잖아요. 근데 신학대를 갈 때 이제 남편이 이제 많은 이제 반대를 해서 이제 제가 거짓말을 이렇게 속이고 이제 가게 됐어요. 근데 저희들이 월요일 날 일주일에 한 번 월요일 날 아침 8시에 시작해서 밤 9시에 이제 끝나는 거였는데, 다행히 남편이 일찍 출근하고 늦게 퇴근을 해서 이제 그것을 숨길 수가 있었거든요. 근데 한 1년이 지나서 이제 남편이 이제 좀 일찍 끝나게 되는 이제 때가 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제 그게 때가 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남편이 알게 돼가지고 이제 남편이 이제 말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해서 말을 했고, 남편이 이제 엄청 반대해서 이제 그만하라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그런 문제가 왔을 때 이제 남편이랑 부딪히면 이런 갈등이 저한테 너무 좀 이제 버거웠거든요. 근데 어찌됐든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고 이 문제 속에서 숨은 뜻이 무엇일까? 근데 월요일만 되면 남편이 또 갔네 하고 또 이제 좀 이렇게 또 갔네 라고 하면서 또 저를 막 설득하고, 저는 또 거기에 대해서 아무 말 못하고 또 이제 나름대로 항변은 하는데 이게 이제 잘 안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또 그 다음 주도 또 가니까 또 간다고 이제 남편은 또 뭐라고 하고, 근데 계속 이제 집중이 되어졌던 거죠. 문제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계속 생각을 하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주셨던 마음이, 아, 내가 가정에서 왕노릇하지 않았니? 라는 그 문제, 내가 신학대를 계속 다니고 안 다니고 그 문제가 아니라 그 문제 안에서 저의 그렇게 완악한 가정에서의 왕된 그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비춰주셔서, 아, 그렇구나. 그러면 남편이 이렇게 나에게 계속적으로 하는 부분에 대해서 내가 이제 그게 깨달아지니까 어떤 이제 불안한 마음이 이제 사그라들면서, 그래, 그러면 내가 여기서 이제 내가 남편이 그렇게 해도 이제 그대로 받아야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는데, 그날 이제 저녁에 이제 남편이 이제 이렇게 하라고 이제 주의 뜻을 발견하고 나니까, 그러고 내가 나를 내려놓으니까 바로 이제 남편이 가게 하는, 가라고라고 이제 이야기하는 그런 이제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가 있었고요. 또 이제 이런 너무나도 이제 그런 일들이 또 제가 이사에 대해 이제 저희 남편이 교회에 대해 이제 불신자고 교회에 대해서 많이 이제 지금은 조금 <laughs> 나은데 전에 되게 많이 이제 반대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사에 대해서도 2년마다 계속 이제 처음에 장곡동에 살았을 때는 자가로 있었는데 서울로 가자 해서 그 집을 팔면서 그러면서 이제 또 이제 장곡동에 머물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2년마다 이제 전세로 계속 있었을 때마다 2년마다 남편이 계속 이사 가자고 막 이런 부분이 있었는데, 이제 시간이 많이 10년이 지나고 이러니까 남편도 이제 못 있겠다 막 이렇게 이제 그까지 나왔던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정말로 이제 또 이제 이 문제에 대해서 또 이제 주의 뜻이 무엇인지 정말로 집중을 하게 되었는데, 정말 오직밖에 계속 예배와 또 어떤 성경 말씀과 막 이런 거에서 하나님께 음성을 듣기 위해서 또 이제 되게 집중했을 때 하나님께서 어떤 책에서 다윗이 헤브론에 잠깐 머물고 다시금 이렇게 돌아온 그거를 보면서, 그래, 이제는 내가 나만 주장할 것이 아니라 남편한테 좀 내가 이제 꺾어야겠다라는 생각을 이제 했는데, 저는 근데 언약을 잡은 게 내가 잠시만 여기에 이사를 간 여기에서 이 지역에서 벗어난다고 해서 뭐 교회 이렇게 하는 부분이 아니니까 잠깐 떠난다고 생각하자라고 이제 거기서 이제 모든 걸 내려놓고, 이제 저희 일요일 날 이제 월요일 날 이제 안산 안양으로 이제 계약까지 다 이렇게 계약을 이제 집을 다 본 상태에서 계약을 하려고 했었던 거였거든요. 근데 그렇게 이제 마음을 놓고 했더니 일요일 날 갑자기 남편이 배곧으로 집을 알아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렇게 주의 뜻이 뭔지 계속 제가 이렇게 집중하고 거기서 이제 답을 찾았을 때, 나를 내려놨을 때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제 역사, 정말 정말 저한테는 홍해가 갈라지는 정말 기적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기적들 또 이런 걸 통해서 이제 경험을 이제 많은 하나님의 이제 역사를 이제 경험했는데, 제가 이제 세 번, 이번 이것을 준비하면서 그래 맞아, 복음의 원리는 이렇지, 범사의 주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뜻을 찾는 거지, 그 거룩함을 찾는 거지라고 이제 했는데, 세 번째가 오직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 하잖아요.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 그래서 저는 처음에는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 이렇게 그래서 아직 기도에 대해서 그러니까 좀 이렇게 했는데, 그게 아니라 저는 되게 요번에 이거를 준비하면서 저에 대한 것을 되게 너무 깊게 발견이 되어진 거예요. 첫 번째, 두 번째는 늘상 나에게 훈련되어진 거니까 많은 증거를 하나하나 생각하게 되어졌어요. 근데 생각하게 됐는데 그 생각 중에 제가 내가 왜 그런 문제가 왔을 때 흑암에 대해서, 그러니까 항상 저희 사역자분이 저한테 흑암에 대해서 너무 모른다라고 이제 막 그렇게 얘기해 주셨을 때, 희한하네. 나는 흑암 결박 안 해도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시는데 하나님께 뜻만 맞추면 이렇게 되어지는데, 전 정말 그렇게만 그러면서 이제 사역자분이 흑암에 대해서 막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하나님 흑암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막 하는데 정말 집중하면 집중할수록 잘 안 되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제 나중에 하나님께서 너가 나를 알았듯이, 나를 알아갔듯이 내가 흑암에 대해서 알게 해주실 것이다 라는 그런 마음을 주셔가지고, 아 그렇구나 그러면서 이제 제가 내려놓게 되어졌고, 그러면서 이렇게 신앙생활을 해왔는데, 지금의 오늘 요번에 이것을 제가 이렇게 하나님의 이런 문제 속에 하나님의 뜻을 찾고 응답받는 과정 중에서 내가 한쪽에만 치우친 신앙생활을 했구나. 왜 이 문제가 왔는지, 흑암, 제일 큰 게 이제 제가 유산, 이제 되게 건강하거든요. 근데 첫째, 둘째 다 연년생으로 낳는데 셋째 사주돼서 이제 제가 이렇게 피가 살짝 비더니 이제 첫 번째 이제 유산이 이렇게 되어진 거예요. 계류유산이 되어졌는데 그때는 근데 그게 이게 무슨 흑암인지 이런 생각도 못하고 이렇게 됐네. 그리고 이게 무슨 하나님의 뜻일까? 왜냐하면 마음이 좀 답답하니까 무슨 뜻일까? 근데 제 수준 아주 낮은 저의 그런 그 뭐 수준처럼 아, 내 친구가 임신하지 못한 친구들, 그렇게 아픈 사람들 이해하라고 하는구나. 정말 저의 그 수준대로 하나님께서는 이제 생각을 주셨고 그랬거든요. 근데 두 번째도 똑같이 또 이제 피가 비춰지고 이제 그렇게 똑같이 이렇게 되어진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그 안에서 첫 번째, 두 번째 다 하나님께서 뭐 때문에 그런지 하나님 범사의 주를 인정, 하나님의 뜻을 찾고 그 안에서 또 성령님을 간구하면서 성령을 이렇게 받는 그런 간구하면서 이제 그런 것까지 이제 응답을 받긴 했는데, 그때는 그냥 응답을 이렇게 받았어라고만 생각했지 그 뒤편에 왜 이게 왔을까라는 생각을 진짜 못했어요. 근데 이번에 참 무지하죠. <laughs> 이제 저는 이제 주변 믿는 자가 없어서 영적으로 좀 이제 많이 무지한 부분도 있는데, 생각해보니까 저희 엄마가 이제 저가 이제 둘째인데 셋째 임신하고 이제 상황이 너무 안 되니까 유산을 했던 적이 있다는 얘기를 들었고, 또 저희 남편도 이제 아들 하나거든요. 그리고 이제 대가 이렇게 아들 하나고 딸이 이제 셋인데 아버님도 이제 혼자라고, 아들 혼자라고. 근데 이제 저희 남편 위에 형이 있었는데 이제 백혈병으로 죽었다고 그런 얘기를 이제 들은 거예요. 그러면서 아, 그렇구나. 제가 이제 딸 아들인데 그 계속 이제 첫 번째 이제 유산이 됐잖아요. 이제 세 번째는 이제 그때도 이제 큰 영적 싸움을 통해서 이제 둘째 아들이 이제 이렇게 예성이가 태어났는데, 이걸 보면서 아, 내가 사실적으로 아, 흑암이 이렇게 도둑질하는 부분을 내가 진짜 알지 못했구나라는, 그 흑암의 전략에 대해서 내가 너무 무지했구나라는 것들을, 이게 대물림이었는데 이거를 내가 참 방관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한쪽으로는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을 충만했지만 반면에는 어떤 상황 속에서 되게 두려움이 되게 많았던 거예요. 이게 흑암인지 알고 나를 이렇게 옛 체질로 많은 나의 운명 사주팔자로 나의 연약한 부분을 가지고 계속 두려움에 떨게 하고 불안하게 하고 막 이런 부분들을 앞에 이렇게 서면 정말로 뭐 아무 말도 못하게 하게 온전하지 못하게 만드는 이런 모든 것들이 사단이 만들어 놓은 나였는데 내가 왜 이거에 대해서 많이 거부하고 싸우지 못했나라는 그런 이제 생각이 이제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내가 그러면서 이제 넉넉하게 이기거나 정복하지 못한 것이 이게 바로 내가 누구인지에 대한 어떤 정체성이 너무 약했고, 하나님의 자녀된 그런 신분 권세가 약했고, 또 내가 무엇을 위해 살아야 된다는 사명도 어떻게 약했구나라는 이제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두 가지가 저는 이제 내가 사단에 대해서 너무 몰랐다. 그리고 내가 사명에 대해 순간순간 이제 안주하고 싶을 때가 되게 많고 또 그럴 때가 있는데 그게 내가 사명이 너무 약하기 때문, 사명이 이렇게 차고 넘치지 못할 때 이렇게 충만하지 못하는구나라고 이제 깨달으면서 성령 충만하다는 것은 내가 내 자신이 누구인지 알고 내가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그 하나님의 부르심의 그런 소명이 있을 때 성령 충만이 되어지는구나 라는 게 이제 깨달아졌어요. 그래서 이제 세 번째 보면 세상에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 이 말씀처럼 이제 여기는 이 사람들은 세상에 취하는 것, 어떤 사람은 돈에 취하고, 어떤 사람은 명예에 취하고, 어떤 사람은 건강에 막 집중하고, 그러니까 이제 방탕한 것이 이제 두 가지 이제 오직이 되어지지 않는 그런 이제 상황인데, 제가 나는 세상에 취하지 않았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나는 이제 나를 사랑하는, 그래서 나를 온전히 내려놓지 못하는, 나의 육신의 것을 내려놓지 못하는, 나를 사랑하는데 우상숭배하고 있었구나라는 것들이 이제 보여졌습니다. 그래서 그 성령, 그래서 이제 세 번째 지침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 이거는 우리가 그 부르심의 사명을 가지고 순종하며 나갈 때 이렇게 성령 충만함을 이제 받는다는 것이 깨달아졌습니다. 그래서 우리 큰나무교회 성도님들도 이제 삶의 구원을 받기 위한 이 세 가지 제가 지침이라고 했는데, 바로 오직 지혜 있는 자, 바로 범사에 주를 인정하는 것, 또 오직 주의 뜻을 알고 이해하는 것, 이 주의 뜻을 알고 이해하라. 이것은 예수님의 거룩함을 닮는 것이고요. 또 이제 오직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 이것은 내가 누구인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사명을 알고 그 부르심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임을 알고 모두가 깨닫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구원받은 자로 또한 또 삶의 구원을 또 이루어지시기 위해서 구체적인 방법들을 저희들에게 가르쳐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범사의 주를 인정하는 죄 짓지 않는 지혜 있는 자로서, 또한 예수님의 거룩함을 닮아가는 주의 뜻을 아는 자로서, 또한 부르심의 사명으로 전도자의 언약을 잡은 성령 충만한 자로 날마다 삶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주의 군사들로 세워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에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